농업유통 적자 폭이 점차 증가하더니만 이제 이 자본금보다 자본 총계가 삼백억 정도 적어졌습니다. 그죠?
예.
그 지금 부분 자본 잠식이 발생됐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전, 예.
그래서 이 매출액도 보면 이천십구 년에 일조 육천오백억여 되던 농업유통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일조 삼천오백팔십억입니다. 그래서 이천구백억이 감소를 했습니다.
예.
당기 순이익도 오 년 만에 이 뭐 적자 폭이 약 이십 배, 십구 점 사 배 가까이 급증한 걸로 나타났습니다. 그 이천이십일 년에 그 유통계열사 네 곳 흡수해서 통합법이 출범시킨 게 수익성 악화의 주 요인이다. 이런 지적들이 있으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예, 일, 일부는 맞습니다. 예.
그리고 이제 농협 하나로 유통도 매출액 감소해가 적자 폭이 커지고 있고,
예.
과거에 비하면 지금 적자 규모가 매우 큰 상태에 나와 있고 이렇습니다. 적자 점포수도 많이 늘어났다고 하죠.
예.
폐점도 오 년 동안 일곱 군데나 했다 그러고. 그래서 농협유통, 하나로 유통 적자 상태 이 계속되면 이 경제지주에도 손익이 반영될 거고 농협중앙회 전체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거고, 그럼 우리 조합원들한테도 불이익이 돌아갈 것 같은데 좀 조금 획기적인 대책을 좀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, 대표님?
예, 맞습니다, 의원님. 예. 저희들 지금 우- 우선은 그 적자점포, 가장 큰 문제가 적자점포입니다. 그 다음에 적자점포, 그 다음에 중복 기능을 좀 제거하고요. 그 다음에 뭐 이제 명태금이나 이런 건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만, 하여튼 그, 또 매출액도 늘려야 되고 여러 대안을 지금 좀 준비 중에 있습니다. 나중에.
종합적인 로드맵을 좀
농협유통과 하나로 유통 부분의 적자가 심각하게 발생이 돼서 제가 여러 가지 이제 뭐 대안을 제시해라. 자구책이 뭔지, 어떤 개선을 갖고 경영 개선을 할 것인가에 대한 보고를 해라고 했는데 여러 가지 보고가 제 의지하고는 좀 달랐습니다. 그래서 저는 뭐 여러 가지 이제 직원들 이야기 들어보면 통합 과정에서 뭐 적자가 났다. 하나로 유통은 또 그렇지도 않고, 그래서 구조적으로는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요구하는 것은 다시 분리해서 책임 경영을 해야 된다. 그래서 스물여섯 개, 스물아홉 개 자회사 같으면은, 지금 같으면은 뭐 자회사 사장을 옛날에 뭐, 어, 뭐 중앙에서 내려보내서 이렇게, 어, 사장을 하고 전무를 하고 했는데, 그런 거 없이 지사장 개념으로 해서 분리를 시켜서 독립화시켜서 어, 하는 게 안 맞겠느냐. 그리고 그 결과는 책임을 져서 어, 안 되면은 뭐 없애든지 뭐 어떻게 이렇게 뭐 해야 안 되겠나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그래서 저는 뭐 농협유통이고 하나로 유통이고 본연의 업무를 못하면은 그 두 그 회사도 과감하게 수술대에 올려가지고 뭐 여러 가지 결단을 내려야 된다 이렇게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여러 가지 뭐 의원님들 걱정하시는 유통 부분에서는 정말 어 여러 가지 획기적인 방안을 강구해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우리 농업 농촌과 농민이 생산한 농산물을 적극적으로 어 저희들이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